안녕하세요, 박축공입니다. 토트넘과 울버햄튼의 경기가 이 대 이 무승부로 끝났습니다. 이번 경기는 코리안 더비였는데요. 손흥민, 황희찬 두 선수 모두 선발 출전하면서 맞대결이 성사됐습니다. 하지만 두 선수의 표정은 달랐습니다. 황희찬 선수는 환상적인 슈팅으로 리그 이 호 골을 터뜨렸지만 손흥민 선수는 페널티킥을 실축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. 그럼 현지 언론들은 두 선수의 활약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축구 통계 매체들 평점부터 보겠습니다. 플래시스코어에서 손흥민 선수는 평점 육 점 칠 점을 받았습니다. 토트넘 내에서는 중간급의 점수입니다. 토트넘 최고 점수는 벤탄쿠르로 칠 점 칠 점, 최저 점수는 포스터 골키퍼로 육 점입니다. 황희찬 선수는 칠 점 일 점으로 울버햄튼에서 두 번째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아잇누리가 칠 점 육 점으로 팀 내 최고 평점입니다. 소파스코어는 손흥민 선수에게 평점 육 점 사 점을 줬습니다. 포스터와 함께 드라구신 다음으로 두 번째로 낮은 점수입니다. 아무래도 피케이 실축이 감점의 큰 요인이 된 것 같습니다. 최고 점수는 존슨으로 칠 점 구 점입니다. 황희찬 선수는 칠 점 일 점으로 울버햄튼에서 세 번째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양팀 최고 평점은 팔 점 오 점을 받은 아잇누리로 최우수 선수로 선정이 됐습니다. 후스코어드도 보겠습니다. 손흥민 선수는 평점 육 점으로 포스터와 함께 토트넘 최저 평점을 받았습니다. 토트넘 최고 평점은 존슨으로 칠 점 칠 점입니다. 황희찬 선수는 칠 점 일 점으로 두 번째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여기서도 아잇누리가 팔 점 일 점으로 양팀 최고 평점과 최우수 선수로 선정이 됐습니다. 마지막은 풋몹입니다. 여기서 손흥민 선수는 평점 육 점 사 점에 그쳤습니다. 토트넘에서도 하위권 점수입니다. 가장 낮은 점수는 솔랑케로 육 점인데요. 반면 황희찬 선수는 칠 점 오 점으로 울버햄튼에서 두 번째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경기 최우수 선수는 팔 점 팔 점을 받은 아잇누리입니다. 현지 언론들의 평가도 보겠습니다. 손흥민 선수의 평가부터 보겠습니다. 스탠다드는 손흥민 선수에게 토트넘 최저 평점 사 점을 줬습니다. 이 매체는 페널티킥 실축은 자신감 부족과 아마도 정신적, 육체적 피로를 반영한 것으로 보인다. 경기 내내 활약이 저조했으며 휴식이 필요한 상태다 라고 평가했습니다. 익스프레스도 최저평점 오 점을 줬습니다. 이 매체는 프리미어리그에서의 시간이 끝나고 있는 것일까? 이번에도 경기에서 느린 모습을 보였고 부진한 활약에 더해 약한 페널티킥이 막히면서 실망스러운 경기를 또 한 번 남겼다 라고 전했습니다. 풋볼 런던도 최저평점 사 점을 줬습니다. 이 매체는 전반 막판 조세사의 완벽한 선방에 페널티킥이 막혔다. 또 한 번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한 경기였으며 육십 분경 교체된 것에 대해 의의를 제기할 수 없을 정도로 부진한 경기력을 보였다라고 했습니다.
스퍼스 웹은 평점 삼 점입니다. 이 매체는 또다시 경기에 제대로 녹아들지 못하며 고전했다. 현재로서는 수비수를 상대로 일 대일 돌파를 시도할 능력이 부족해 보인다. 토트넘 주장으로서 중요한 순간에 페널티킥마저 실패했다. 라며 실망감을 전했습니다. 그럼 황희찬 선수의 평가도 보겠습니다. 몰리뉴 뉴스는 황희찬 선수에게 평점 칠 점을 줬습니다. 이 매체는 황희찬의 선제골은 그야말로 놀라웠다. 잘 짜여진 세트피스에서 황희찬은 박스 바깥에서 공을 감아 낮은 코너로 꽂아 넣으며 두 경기 연속 득점에 성공했다. 그러나 이후 울버햄튼은 황희찬을 효과적으로 활용하지 못하며 그가 경기 중간중간 존재감을 잃은 모습이 나타났다 라고 전했습니다. 버밍엄 뉴스는 평점 팔 점을 줬습니다. 이 매체는 깜짝 선발로 출전한 황희찬은 페레이라 감독의 신뢰에 멋진 선제골로 보답했다 라고 전했습니다. 두 선수의 희비가 상당히 엇갈린 경기였죠. 손흥민 선수의 부진은 이어졌고 반대로 황희찬 선수는 상승세에 탔습니다. 두 선수 모두 이천이십오 년에는 좋은 활약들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